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바울의 회심 장면의 기록은 서로 다른 점이 있나요? 있다면 어떻게 설명될 수 있나요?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말씀을 들은 자는 바울 일행인가요? 아니면 바울만인가요? 바울 일행과 바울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은 역사적인 장입니다. 바울이란 인물의 회심은 개인의 경험을 넘어서 전 기독교 역사를 변화시킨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바울의 출생과 가정 배경은 어떠했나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그는 철저하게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이방적 헬라적인 배경에서 살았습니다. 바울은 길리기아의 수도인 다소에서 로마 시민인 유대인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다소는 철저한 헬라 도시였습니다. 헬라 철학이 발달한 대학 도시였으며 서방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무역 도시였고 동방을 정복하려는 로마 군대들이 거쳐가야만 하는 군사의 요충지였습니다. 이런 헬라 문화의 중심지에서 바울은 태어났습니다. 바울은 다소에서 태어나기는 했지만 정통 유대인으로서 어떤 교육을 받았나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바울은 다소에서 태어났으나 다행히도 예루살렘에서 자라났고 예루살렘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유대인의 아이들은 다섯 살에서 열한 살까지는 베스쉐회라는 학교에서 주로 알파벳과 구약성경 창세기 등을 배웠습니다. 열두 살이 되면 율법의 아들이라고 부르고 열다섯 살까지 베스탈무드 학교에서 구약과 전승들을 공부했습니다. 십오 세 이상의 학생은 베스 미드라시 학교에 들어가 랍비 밑에서 공부했습니다. 더 깊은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은 유명한 랍비에게 사사하는데 이것을 하카님이라고 합니다. 바울은 하카님 과정에서 가말리엘의 교육을 받았을 것입니다.
바울의 출생과 교육적 배경은 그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는데 어떤 영향을 끼쳤나요? 바울은 전형적인 헬라 도시 다소에서 태어났으나 또한 예루살렘 유명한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는 보수적인 샴마이 학파와 진보적인 힐렐 학파가 있었는데 가말리엘은 힐렐 학파의 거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 개의 세계를 동시에 이해할 수 있는 보기 드문 사람이었습니다. 만약 이방인의 사도로 한 사람을 선택한다면 그야말로 적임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당한 사람을 고르셨던 것입니다. 후에 그는 삼십 대의 귀중한 육 년을 다시 고향 다소에서 보냈습니다. 따라서 그의 삶 속에는 두 개의 세계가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헬라의 세계와 히브리의 세계가 그것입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자처하는 바울은 히브리 사상의 사도였습니다. 그렇지만 헬라 사상과 문화에 대한 그의 몸에 밴 깊은 이해와 식견은 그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바울의 가정 배경은 어떠했으며 그의 성격과 외모는 어떠했나요? 빌립보서 삼 장 오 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바울은 베냐민 지파였고 바리새인에 속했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의 자랑인 사울 왕의 이름을 따서 사울이라는 히브리 이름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의 가문의 직업은 장막 짓는 자였고 부유한 가정이었습니다. 그가 결혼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전도 여행을 할 때는 독신으로 산 것만은 확실합니다. 사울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식 이름이며 바울은 헬라식 이름으로 이방인의 사도로서 활동하게 된 후부터는 헬라식 이름인 바울로 불리웠습니다. 그는 말이나 외모상의 인상적인 사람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디 이백오십 년경에 쓰여진 바울 행전은 바울이 키가 작고 대머리에다 다리는 굽었으며 눈썹은 서로 접해 있었고 코는 약간 구부러졌는데 그러나 친절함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바울의 신앙과 성격은 어떠했나요? 갈라디아 일 장 십삼 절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바울의 회심 장면에 차이점이 있나요? 사도행전 구 장 칠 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바울은 사도행전에서 세 번이나 그의 회심에 대해 간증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서로 다른 점이 있는가 비교해 보아야겠습니다. 세 기록을 비교해 보면 별로 큰 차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장소는 다메섹 가까이 왔을 때이고 때는 정오경이었습니다. 바울 일행을 둘러싼 큰 빛은 해보다 더 밝은 빛이었습니다. 이 강력한 빛을 바울 일행이 함께 보고 놀라 다 땅에 엎드려졌으나 바울에게는 그 빛이 특별히 강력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곧 일어나 정상적으로 회복되었으나 바울만은 그 빛의 광채 때문에 볼 수가 없어서 일행의 손을 잡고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습니다. 아마도 이 일로 인해 바울은 눈을 상하여 그것이 그의 일생의 지병이 되고 육체의 가시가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섰더라는 표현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더러 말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는 기록의 차이점입니다. 언뜻 보면 전자는 바울 일행이 소리는 들었지만 보지는 못했고 후자는 보기는 했지만 소리는 듣지 못했다고 기록하여 서로 반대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별로 중요한 문제도 아니고 또한 이런 초자연적인 충격 속에서는 아무도 자세한 이야기를 해줄 수 없기 때문에 혼란이 있는 것이 오히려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의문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학자들은 이 문제를 조화시키기 위하여 몇 가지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첫 번째, 동행한 사람들은 바울이 말하는 소리만 들었지 바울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소리는 듣지 못했다. 둘째, 천둥같이 울리는 소리는 들었으나 말씀은 듣지 못하였다. 말씀은 오직 바울만 들었다. 여러 가지 해석들을 종합하여 그 당시의 상황을 재구성해 보면 다음과 같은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 일행이 정오쯤 다메섹에 가까이 도달했을 때 갑자기 햇빛보다 더 강력한 빛과 천둥 같은 소리가 바울 일행을 강타하여 모두 다 땅에 엎드려졌다. 바울은 즉시로 시력을 잃었으며 그에게 말씀하시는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대화를 시작했다. 그러나 일행들은 밝은 빛을 보고 천둥같이 울리는 무슨 소리만 들었을 뿐 바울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의 음성도 듣지 못했다. 이렇게 종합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말씀을 들은 자는 바울 일행이 아니라 바울만입니다. 두 번째, 바울 일행은 빛은 보았으나 그리스도는 보지 못하였고 천둥 같은 소리는 들었으나 그리스도의 음성은 듣지 못했습니다. 바울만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세 성경절이 조화가 됩니다. 빛을 보고 천둥 같은 소리는 듣고 놀랐으나 정작 그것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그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 다시 일어나 자기의 갈 길을 가는 신앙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의 일생이 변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쪽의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세 번째, 솜씨 있는 도르가의 손가락은 그녀의 혀보다 더욱 활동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